힘든다. 아,
왜?
아, 찢어졌다.
어?
찢어졌어요.
어디가?
여기가. 아,
때려.
와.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씨더블유 디테일링의 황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아우디 차량 앞에 영상에서 앞에 영상 찍었네.
치킨 찍었는데.
아, 찍긴 찍었는데 영상이 업로드 될지 모르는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혀로만 하는 거예요?
아니, 이걸로.
어, 그건 안 되네.
<laughs>
이건 안 되네.
아, 일단 요 차는 뭐냐면 신차 패키지를 할 겁니다. 출고하자마자 저희한테 오셨고, 지금 할 거는 본넷, 앞범퍼, 라이트, 양쪽 휀다, 사이드 미러까지는 피피에프를 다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외에 나머지 도장면은 유리막 코팅을 전체 다 시공하고, 실내는 또 피피에프하고, 썬팅은 이제 다른 곳에서 해오셨거든요. 그래서 썬팅 빼고 나머지 PPF 작업이랑 유리막 코팅 이렇게 시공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PPF 시공하기 전에 도장을 깨끗하게 지금 세척을 다 해놓은 상태고, 이제 필름 작업을 한번 해볼 겁니다. 피피에프는 단가가 비싸기 때문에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한번 조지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날아갑니다.
힘든다. 아,
왜?
아, 찢어졌다.
어?
찢어졌어요.
어디가?
여기가. 아,
때려.
와.
올려. 안 열어놔야지 이것도. 우리 실장님이 조져가지고 본네트 두 번째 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습니다. 몇십만 원 날렸어요.
피에프가 원래 이렇게 쉽게 찢어지나요?
안 찢어지는데 제가 아까 칼질을 해서 찢어지는 거지. 그냥 당기면 안 찢어지지. 이거 고무거든, 고무.
피피에프는 이 필름 값 자체가 비싸요. 그 여러분들 PPF 하면은 막 뭐 백 얼마씩, 뭐 전체 하면은 사백만 원씩 오백만 원씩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필름이 우레탄입니다. 고무. 그 일반 우리 랩핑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이런 애들은 고무거든요. 우레탄. 이 원단이 뭐 티피에이치, 티피유, 그 다음에 뭐 아르고텍 원단 이렇게 해서 원단마다 또 금액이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중국산 티피에이치 이런 거는 싸죠. 근데 그런 걸 쓰면 황변도 오고요, 노래지는 현상 그런 것도 오기도 하고, 사실상 이거 어차피 제품을 사서 시공하는 건데 시공비 조금 남고 덜 남고의 차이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싼 거 썼다가 괜히 일하고 욕 먹으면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싼 걸 안 씁니다. 그래서 돈 몇십만 원 날렸습니다. 속상합니다.
동시.
아, 안 자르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넣는 거예요?
왜 자르는데? 안으로 다 말아놔야지. 이 위에 이렇게 자르면 이 자른 그게 표가 나잖아. 그리고 먼지 같은 게 끼면 여기 자르면 자른 부위에 먼지가 끼어서 보여.
가보자! 어, 어 한번 반말 해가지고 반말이 그러는데 주입제가 아니고 그냥 반말한 거거든. 혼자 하니까 어 이러는데 주입제
<laughs>
제일
젤, <laughs> 젤이 아니고 겔.
아,
겔. 젤은 그,
사랑해 젤.
자, 거기 고정 잡아주시고 연무딱지게 잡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척척척. 아유, 혹시 또 이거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겔이에요, 겔. 조금 있으면 싹 빠지는 겁니다. 커팅을 좀 길게 해주고 깨끗하게 씻어주고.
랩핑은 뭐 어떻게든 뺄 수 있는 방법이라도 있다 치고.
나도 어렵다, PPF.
어, 얘는 진짜 어려워.
<clears throat> 어렵지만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아니, 또 퀄리티를 보여줘야지. 내가 보여드릴게요. 아, 손으로 하면 잘 안 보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걸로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끝을 이렇게 딱 일자로 자르는 분들이 있고요. 아니면은 요 위에 위선까지 이렇게 어, 어, 손톱으로 치면 요 정도? 요렇게 잘라서 마감하는 분들이 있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아래까지 다 이렇게 말았습니다. 그게 뭔 말이냐면 이렇게 밖에서 이제 이렇게 딱 봤을 때 이제 필름 시공이 됐는지 안 됐는지 분간이 어렵게끔 진짜 다 말았어요. 이게 왜 이렇게 하냐면, 어, 일단 피피에프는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면 무조건 이렇게 그 붙인 곳과 안 붙인 곳 경계선에 이게 때가 끼기 마련이거든요. 내가 만약에 일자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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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잘랐다. 그럼 여기 일자 사이에 때가 끼겠죠. 그럼 여기 때가 보여요, 여기 사이에. 그래서 그게 보기 싫어서 저는 아예 코를 전체를 다 말아 버렸고, 그리고 이쪽 라인도 최대한 다 말아 넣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일단은 뭐 최대한 안 뜨는 선에서 최대한 말아서 작업을 해드리려고 혼신의 노력을 다 하는 중입니다. 싫다고?
찐다고.
아, 진다고. <laughs> 근데 지금 먹을 수 있으면 너무 행복하다. 제가 토요일날 장염이 걸렸었거든요. 피디가 장염을 전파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이틀, 이틀 보자. 아니네, 토요일 아니었나? 금요일이었나? 이틀 동안 굶다가 오늘 첫 밥을 먹었거든요. 그 이거 지금 손님이 요 차주분, 차주분이 고생한다고 이거 사주고 가셨습니다. 영상을 또 보실 건데 잘 먹겠습니다. 그 이런데 마감할 때 하나만 알면 돼.
네.
미끄러우면 겔이 많은 거고, 뻣뻣해서 물이 찬다.
네.
그러면은 겔이 부족한 거다. 그걸 캐치를 잘 해야 돼. 이렇게 면을 딱 봤을 때 물 찬 거라든지 기포 같은 게 있는지 없는지 잘 보고, 이렇게 하나도 없잖아.
네.
이렇게 돼. 오케이?
네.
하, 다시 해야겠다. 아우디 사이드미러가 보면 동그란 형태가 아니고 여기서 솟아올랐습니다. 솟아오르고 내려가고, 필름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당겨가지고 시공을 해야 되는데 이쪽 부위 쪽이 필름이 많이 터져요. 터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특정 부위가 이렇게 당길리다 보면 필름이 이렇게 갈라지는 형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쪽 끝에 아주 조금 갈라져 있어서 제가 보기 싫어서 그냥 떼버렸습니다. 이런 거 사소한 거 하나하나에서 안일하게 그냥 아이고 안 보이겠지 하고 이제 그냥 해버리면 이 비싼 돈을 주고 맡기시는 또 손님 입장에서는 어 이거 왜 이러죠? 분명히 이렇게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거기서 아 제가 대충 했습니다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시공비를 받는 만큼 자재비를 다 날려 가지고 마이너스가 날지언정 최대한 일단 손님 차는 깨끗하게 내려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하려고요.
이 차도 지금 다시 한 부분이 사실상 많아요. 본네트도 처음에 다시 했었거든요. 그리고 휀다도 이쪽 부위에 아주 작은 그 찌짐이 현상이라서 피피에프에서 흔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것 때문에 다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차는 최종적으로 본네트도 두 번 했고 휀다도 두 번 했고, 뭐 사이드미러에 어차피 필름 양이 얼마가 안 되지만 최대한 손님이 봤을 때 깨끗한 모습, 제가 뭐 열 번을 했던 백 번을 했던 이건 중요하지가 않는 것 같아요. 일단 손님이 봤을 때 어, 깨끗하네요 라는 소리를 듣는 게 최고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거의 다 시공 끝났어요. 사이드미러만 이제 하면 되고, 자, 오늘은 이제 이걸로 아우디 이제 시공이 다 마무리 됐기 때문에 또 하이라이트 한번 모습, 새 차 완성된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t break my focus. All I got right now is attention. Give me the divine intervention. Hey, you done got me started. Every day is just the beginning. Take it to the bank, now I'm winning. Oh, oh, oh. Call me crazy, tell me lies. It won't stop me, watch me rise. No more anchors holding me down. All I need is more. One more hour, one more minute, one more chance for me to win it. Yeah, I, I, I want more. Every time I dream, I catch it. I know how to make it happen, but I, I, I want more. Oh, I want more. Every time I dream, I catch it. I know how to make it happen, but I, I, I want more.